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사도행전 이십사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오 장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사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오 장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수일 후에 벨릭스가 그 아내 유대 여자 드루실라와 함께 와서 바울을 불러 그리스도 예수 믿는 도를 듣거늘 바울이 의와 절제와 장차 오는 심판을 강론하니 벨릭스가 두려워하여 대답하되 지금은 가라. 내가 틈이 있으면 너를 부르리라 하고 동시에 또 바울에게서 돈을 받을까 바라는 고로 더 자주 불러 같이 이야기하더라. 이태가 지난 후 보르기오 베스도가 벨릭스의 소임을 이어받으니 벨릭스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을 구류하여 두니라. 이십오 장. 베스도가 부임한 지 삼 일 후에 가이사랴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니 대제사장들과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이 바울을 고소할세 베스도의 호의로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옮기기를 청하니 이는 길에 매복하였다가 그를 죽이고자 함이더라. 베스도가 대답하여 바울이 가이사랴에 구류된 것과 자기도 멀지 않아 떠나갈 것을 말하고 또 이르되 너희 중 유력한 자들은 나와 함께 내려가서 그 사람에게 만일 옳지 아니한 일이 있거든 고발하라 하니라. 베스도가 그들 가운데서 팔 일 혹은 십 일을 지낸 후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이튿날 재판 자리에 앉고 바울을 데려오라 명하니 그가 나오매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유대인들이 둘러서서 여러 가지 중대한 사건으로 고발하되 능히 증거를 대지 못한지라. 바울이 변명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율법이나 성전이나 가이사에게나 내가 도무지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노라 하니 베스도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더러 묻되 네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 사건에 대하여 내 앞에서 신문을 받으려느냐. 바울이 이르되 내가 가이사의 재판 자리 앞에 섰으니 마땅히 거기서 신문을 받을 것이라. 당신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불의를 행한 일이 없나이다. 만일 내가 불의를 행하여 무슨 죽을 죄를 지었으면 죽기를 사양하지 아니할 것이나 만일 이 사람들이 나를 고발하는 것이 다 사실이 아니면 아무도 나를 그들에게 내줄 수 없나이다. 내가 가이사께 상소하노라 한데 베스도가 배석자들과 상의하고 이르되 네가 가이사에게 상소하였으니 가이사에게 갈 것이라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사도행전 이십사 장 이십사 절부터 또 이십오 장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이십사 절부터 보면 이 벨릭스는 그의 아내 유대 여자인 드루실라와 함께 바울을 불러 예수의 복음을 듣게 됩니다. 바울이 벨릭스에게 무엇을 말하냐면 의와 또 절제와 장차 오는 심판에 대하여 강론하게 됩니다. 이 벨릭스라는 인물은 권력을 이용하여 부를 취하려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또한 그 당시 악명 높았던 불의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사람에게 바울은 진정한 의가 무엇인지 또 아, 그 탐욕에 대한 절제가 필요함을 또한 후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을 전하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바울의 말이 이 펠릭스, 벨릭스에게는 아마 불편하게 들렸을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을 물러가게 합니다. 그러나 이 벨릭스는 탐욕이 가득한 그러한 인물입니다. 바울과 자주 이야기합니다. 한편으로는 이 사람이 어떤 영적인 추구함이 있기 때문에 그 영적인 이야기를 듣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이 한편으로 있는가 하면 또 바울에게서 또 어떤 그 돈을 또 받아낼 어떤 여지가 있는가라는 것을 또 보기 위해서 또 자주 만나는 그런 모습을 또 보게 되는 것이죠. 아, 최고의 복음 전파자를 이 년 동안이나 지척에 두고 자주 만났지만 재물에 눈이 어두워서 그러한 구원의 기회를 놓쳐버리고 결국 임기가 끝나서 다른 총독으로 교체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벨릭스는 바울의 무죄를 확신하였습니다. 그러나 퇴임하기까지 바울을 석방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이스라엘 유대인들의 그 마음을 얻기 위한 그러한 행동이었던 것이죠. 정치적으로 이 바울을 풀어주게 되면 유대인들에게 원성을 사게 될 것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이 년 동안이나 무고한 바울을 가두어 두는 것이죠. 이 년 동안이나 갇혀있는 그런 바울을 보면서 왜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로마로 보내신다고 하셨는데 그렇게 이 년이라는 오랜 시간을 그렇게 방치해 두실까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생각하는 계획과 하나님의 계획은 다릅니다. 우리는 이러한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왜 아직도 또 왜 벌써 라고 하는 것은 나의 주관적인 생각이죠. 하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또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을 우리가 주님하고 부르는 것은 우리의 모든 주권은 당신께 있습니다 라는 그러한 표현인 줄 믿습니다. 주님의 하심을 신뢰하며 때론 나의 뜻과 다른 길이라도 주님의 주님 되심을 인정하고 순복하는 믿음의 사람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또 이십오 장 일 절부터 보면 새로운 총독 베스도라는 인물이 등장하게 됩니다. 당시 총독은 <clears throat> 그 유대의 수도였던 예루살렘에 머물러야 합니다. 그러나 그 당시 예루살렘의 상황은 어땠냐면 거의 매일 이렇게 제사가 드려지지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 연기와 또 재와 먼지로 충만했던 그런 도시가 예루살렘이었습니다. 또한 또 매일 짐승을 잡아들이기 때문에 피비린내가 진동했던 그러한 도시가 바로 예루살렘이었습니다. 이 총독은 예루살렘에 있어야 하지만 형식적으로 이 부임한 후에 예루살렘에 잠시 들렀다가 이 해변가가 아름다운 가이사랴에 주로 머물게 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베스도가 부임 후 관례적으로 예루살렘을 방문하자 유대인들은 다시 바울을 고소하며 바울을 예루살렘에서 재판받을 수 있게 해줄 것을 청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목적은 바울이 재판받는 것이 아니라 <clears throat> 길목에 매복해 있다가 이 바울이 지나가는 것을 보게 되면 잡아서 죽이고자 하는 그러한 목적이었습니다. 무엇이 이들을 이렇게까지 끈질기게 바울을 죽이고자 하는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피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사람 바울을 사용하십니다. 이 베스도라는 인물은 대단히 신중한 그런 사람입니다. 또 유대인들의 그런 요구를 거절하고 가이사랴에서 재판할 것을 말하고 또 유력한 유대인들 몇몇이 <clears throat> 함께 내려가서 <clears throat> 바울을 고발하라고 그렇게 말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증거를 충분하게 제시하지 못하게 되죠. 팔 절부터 보면 이에 바울이 반박하며 유대인의 율법이나 성전이나 가이사에게도 내가 범죄한 일이 없다라고 항변합니다. 이에 새로 부임한 지 얼마 되지 않은 베스도는 또 유대인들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그들의 요구대로 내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 사건에 대해서 나에게 신문을 받으려는가라고 사도 바울에게 묻게 됩니다. 그러자 사도 바울은 아, 내가 로마 황제인 가이사에게 가서 신문을 받겠다라고 상소하게 되는 것이죠. 유대인들의 방해와 또 죄수의 신분으로 자유롭게 로마에 가는 것이 어려워졌다라는 판단이 아마 바울에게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죄수의 신분으로라도 내가 로마에 가야겠다라는 것을 선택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함에 있어서 나의 불편함과 고난을 또 담대하게 선택하는 사도 바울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이십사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오 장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벨릭스라는 인물을 우리가 보았죠. 재물에 눈이 어두워서 최고의 복음 전파자였던 사도 바울을 가까이에 두, 이 년이나 함께 두고도 많은 대화를 나누었고 또 영적인 많은 것들을 공급받았고 또 영적인 많은 비밀을 알게 되었지만 여전히 이 돈에 재물에 눈이 어두워서 또 권력에 눈이 어두워서 그 구원을 포기하고 세상의 권력을 선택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경에는 권력을 가지고 있고 부를 가지고 있었지만 또 그것을 포기하고 또 구원받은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 벨릭스는 구원을 선택하기보다는 세상에 썩어질 권력을 선택하게 되는 것이죠. 그 후에 베스도라는 새로운 총독이 유대인의 관심을 사기 위해서 그들의 요구대로 사도 바울을 예루살렘에서 재판받도록 권유하지만 사도 바울은 로마 황제 가이사에게 상소함으로 죄수의 신분으로 로마로 향하게 되는 그 여정을 선택하게 됩니다. 복음을 위하여 자신의 불편함과 또 고난을 선택하는 바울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도 복음을 위해서라면 또 잠시의 불편함과 고난이 있을지라도 기쁨으로 그것을 선택할 수 있는 믿음과 용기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가 있으십니다. 우리도 이 새벽에 나와서 또 우리의 부르짖는 간구의 기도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할 때가 있죠. 하나님, 왜 아직도 침묵하십니까? 왜 이 일이 아직까지 우리 가운데 응답되지 않습니까? 그렇게 애타는 마음으로, 애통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는 많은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또 마음에 품고 기도하는 영혼 중에 또 주님 앞에 돌아오지 않는 그런 영혼들이 있죠. 하나님, 왜 이 영혼이 그렇게 제가 많은 것들을 또 헌신하고 또 어, 했음에도 불구하고 왜 주님 앞에 영혼이 돌아오지 않습니까? 라고 애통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이 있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가 있으십니다. 우리가 그 때를 정하고 우리가 그 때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막 관철시키는 기도를 하게 되면요, 우리가 하나님인 거죠. 우리가 주인인 것이에요. 내가 주님인 것입니다. 그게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께 하나님의 때를 구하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을 믿음으로 바라봐야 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을 우리 가운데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때로는 그것이 나의 뜻과 다른 길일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우리는 기쁨으로 순복하며 순종하며 따라가야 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 또 사도 바울의 또 모습을 보면서 또 함께 이 년이라는 시간을 지냈던 벨릭스 총독의 모습을 보면서 아, 왜 우리의 뜻과 또 다른 그러한 어, 응답이 우리 가운데 있는지, 또 왜 아, 이루어지지 않는지 그러한 모습들을 아, 우리가 가질 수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때와 방법이 있으심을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한 이 벨릭스라는 인물이 아, 사도 바울을 가까이 두고도 어, 세상의 권력에 눈이 멀어서 그 구원을 얻지 못했던 안타까운 모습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의 모습도 또 세상의 어떤 것에 마음을 빼앗겨 있지 않은지 다시 한번 점검해 볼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사도 바울이 이 가이사에게 상소함으로 또 죄인의 신분으로 또 로마로 향하게 되는 여정을 선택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때로는 불편함이 우리 가운데 있을지라도 복음을 위해 기꺼이 그 길을 선택할 수 있는 용기와 믿음을 우리 가운데 부어 주시옵소서. 이 새벽도 주님 앞에 부르짖어 간구하는 기도의 제목 가운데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지는 것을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